이번 시간에는요, 포스코홀딩스 주가를 다소 기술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포스코홀딩스는 작년 뭐 상반기까지만 해도 전통적인 철강업체로서 평가를 받아왔습니다. 이 정도의 경기지표라면 피비알 valuation을 했을 때 얼마 정도의 수준을, 수준이 됐을까 평가를 해보고요. 그 수준에서 이탈한 정도를 평가를 해보면 아, 이게 신사업이 이만큼 반영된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지금 영 점 사이 정도를 보였어야 하는데 신사업이 반영이 돼서 영 점 칠사가 나타나는구나. 기존 사업 가치 시장은 이십오 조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신사업에 대한 가치는 십구 조다. 그렇게 해서 도출되는 시가총액 오십팔 조 원입니다. 내년 말 실적 기준이고요. 현재 시장의 평가는 시가총액 사십사 조입니다. 기존 사업이 이십오 조, 신사업이 십구 조인데요. 기존 사업 삼십이 조, 신사업 이십육 조로 평가됩니다. 기존 사업에 대해서는 시총 칠 조, 공교롭게도 숫자가 같네요. 신사업도 칠 조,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.